네, 안녕하세요. 저는 350Z로 맥스파워 짐카나를 주력으로 출전하고 있는 장학현이라고 합니다.
이 장소는 어딘가요?
여기는 제가 짐카나에 참가할 때 퍼스트 트랙이라는 팀 소속으로 참가를 하고 있는데 여기가 그 퍼스트 트랙 샵입니다. 제 차의 maintenance와 그리고 간단한 경정비, 그리고 세팅 같은 것도 여기에서 주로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샵 같은 경우는 드래그를 주력으로 참가하시던 샵이고, 그러다 보니까 엔진 퍼포먼스 튜닝, 그리고 정비, 그리고 하체 정비, 뭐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굉장히 이해도가 높으시고, 그리고 제 배기 같은 경우도 이 바둑이 이 경기용 350Z의 배기 같은 경우도 여기서 full custom으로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짐카나 같은 경우는 이제 넓은 주차장 같은 공터에서 콘을 이렇게 세워놓고 코스에 맞게 정확하게 이행을 하고 도착했을 때까지의 시간을 재는 보통 타임 트라이얼 방식으로 대회 진행을 많이 합니다. 원래 여기에 같은 샵에 다니는 같은 차종을 타는 김상민 선수에게 추천을 받아서 맥스파워에 처음에 연습 주행만 참가를 하게 됐었는데 굉장히 마음에 들고, 그리고 그 맥스파워 짐카나 특유의 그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가지고 계속 1년 반째 참가하고 있습니다. 짐카나에 처음 참가했을 때는 그때 당시에 조금 문제가 있었어가지고 저희 아까 1부에서 봤던 그 노란색 컨버터블로 처음 참가를 했었는데, 그때 너무 신나게 탔는지 그 좌측 앞쪽 엔진 마운트가 나가가지고 너무 즐겁게 탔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제가 지금 타고 있는 차량은 닛산 350Z라는 차량이고요. V6 엔진의 자연흡기 차량. 처음에 이 차는 오토였어요. 오토 차를 사와서 수동을 얹고, 그리고 LSD, 유압사이드, 그리고 GK테크라는 업체에서 나오는 front 하체 kit을 full로 장착을 했고, 어떤 LSD 같은 경우는 쿠스코사의 MZ라는 거고요. 그리고 유압사이드도 GK테크에서 나오는 그 유압사이드 bracket을 사용해서 여기 퍼스트 트랙에서 custom해서 제작을 했습니다.
짐카나를 위해서 신경 쓴 parts는 LSD죠. 아무래도 원래는 이 차를 드리프트만 하겠다라고 세팅을 시작했을 때는 lock diff를 사용했었어요. 근데 lock diff가 하염없이 옆으로만 가다 보니까 그립을 잡기 시작하면 언더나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LSD를 사용했고, 엑스파워 짐카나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사이드를 사용한 oversteer 주행을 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래서 350Z 사이드 브레이크가 그렇게 잘 안 들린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저는 스트레스 받기 싫어서 한 번에 그냥 유압 사이드로 갔습니다. 일단은 맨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드리프트 사양으로 준비를 하고 있었어 가지고 스프링이나 쇼크이 좀 무른 편이에요. 그래가지고 이거에 대해서 지금 혹서기에는 이제 아무래도 좀 대회가 쉬다 보니까 그 틈을 이용해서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고, 지금 껴있는 제품은 네오테크의 앤서 제품입니다. 타이어는 지금 원래는 프론트에 235에 제날 PD12 제품을 사용했었고, 리어에는 R01이라는 가성비 타이어로 265로 빵을 키워서 그립을 좀 만드는 식으로 탔었는데, 이 직전 전부터 리어에 265 설사에 프론트에 245 설사를 넣으니까 쇼크이 못 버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막 눌린 상태에서 그냥 막 지 맘대로 가려고 그러고, 그래서 그거랑 싸우느라 좀 힘들었습니다. 아무래도 급격한 턴들이 많다 보니까 후륜 구동차들 같은 경우는 oversteer를 잘 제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은 이게 과하면은 초가 굉장히 빠지고, 덜 해도 차가 너무 바깥으로 돌고, 그래서 아주 적절한 oversteer, 이렇게밖에 설명을 못 하겠어요. 일단 올해 5월에 어린이날 앞뒤로 전후로 있었던 AMF가 있었는데, AMF에서 저랑 13년 지기인 동생이 한 명 있어요. 저보다 차를 잘 타는 전요섭 선수라고 있는데, 전요섭 선수와 이제 평소에는 클래스가 달라요. 전요섭 선수는 제일 위에 클래스인 챔피언스 클래스고, 저는 그 밑에 중간 클래스인 챌린저스 클래스인데, 그래서 서로 붙을 일이 없다가 AMF에서는 구동 방식에 따른 클래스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후륜전 토너먼트에 첫 경기에 그 친구랑 붙게 됐는데, 그래도 중반까지는 잘 따라가다가 같이 가다가 후반에 제가 삐끗해가지고 졌습니다. 근데 그때 경기가 되게 그 친구랑 13년 정도 알았는데 대회에서 그렇게 외나무다리에서 딱 붙은 게 처음이라 되게 감명 깊었어요. 네.
아무래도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면서 짐카나 경기를 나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재정적인 게 조금 힘들었을 때가 있는데, 그래서 그걸 지금은 잘 넘긴 상태고, 그런 거를 좀 줄이기 위해서 아까 일부에 나왔던 차량을 판매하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미래도 조금 생각해야 될 <laughs> 나이기도 하고 해서 차를 그냥 fun car 한 대, daily car 한 대 요렇게 줄이기로 했습니다. 재정적인 문제를 가장 잘 넘길 수 있는 방법은 스폰서를 유치하는 건데요. 이게 해외에서는 굉장히 활발하다고 알고 있는 건데 저도 스폰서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아직은 제 차가 좀 이렇게 외관이 화려하다 보니까 이렇게 스티커를 붙여서 많이 노출을 시켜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짐카나에서는 흔치 않은 차량이다 보니까 노출이 좀 많이 되는 편입니다. 지금 저 같은 경우는 두드림에서 드리프트용 리어 타이어를 스폰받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물품을 스폰해 주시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경기 참가비나 뭐 식대, 뭐 숙박, 아니면은 뭐 차량 용품 같은 거를 이렇게 스폰해 주시는 경우들도 많은데, 제가 경기에 나가서 뭐 맥스파워 짐카나나 AMF나 이런 데를 하게 되면은 AMF에 요번에 21만 명 정도가 왔다 갔다고 해요. 거기에 이제 사람들이 저 차에 붙어 있는 저 스티커는 뭐지 하면서 이렇게 흥미를 가질 수도 있고, 그리고 옆에 동승하시는 분들께 이렇게 직접적으로 아, 이런 데에서 스폰을 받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편이기도 하고요. 저는 원래 두드림 마케팅 담당자분께서 이런 스티커 붙이는 거 조건 없이 자기가 해주겠다라고 하셨었는데, 저는 그게 좀 도리에 안 맞다, 일단 돈을 받으면 난 뭔가를 해줘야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이렇게 스티커를 붙이고 홍보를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 차가 광고판이 됐다 보니까 성적을 더 잘 내고 싶은 욕심에 타이어도 요번에 세팅도 바꿔보고 서스펜션도 바꿔보고 주행 방법도 고민해보고 계속 그러면서 점점 더 뭔가 프로 <laughs> 드라이버에 가까워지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열심히 성장해서 한전 한전 나갈 때마다 더욱 성장하는 모습으로 준비하겠습니다. 네. 보통 짐카나 같은 경우는 매 라운드마다 코스가 바뀌어요. 그래가지고 코스를 익히는 것도 하나의 실력이고, 그래서 LFS라는 시뮬레이터를 이용해서 코스를 먼저 익히고 가는 편이긴 한데, 제 차의 기어비와 대략적인 세팅을 맞춰놓고, 아, 여기서는 1단, 여기서는 2단, 뭐 이 정도까지는 하고 가서, 사실 시뮬레이터로 아무리 준비를 한다 해도 실차 타는 거랑 시뮬레이터랑은 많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가서 뭐 여기서는 1단으로 생각했는데 2단으로 넣어야겠다, 뭐 이런 정도 토요일에 그렇게 보정을 하고 일요일 날 경기를 나가는 그런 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심레이싱이 도움이 많이 된다는 거는 제가 약간 산증인 같은 느낌이거든요. 이 차를 처음 shakedown 할 때 그 전에 이제 아세토 코르사로 조금 열심히 연습을 하고 이 차를 B paddock에서 처음으로 이렇게 팔자 크게 돌려봤었는데 그때 사이드 브레이크가 잘 안 들어가지고 유압 사이드 없던 시절이었죠. 그때는 클러치 킥 진입이 그냥 되더라고요. 네. 아세토 코르사에서 연습을 좀 하고 갔더니 클러치 킥 진입하고 그냥 그날 뭐 이렇게 팔자로 이렇게 코스 돌고, 그리고 뭐 중간에 클러치 차서 뭐 리어 그립 잡힐 때 클러치 차가지고 더 흐르게 만들고 뭐 이런 게 되더라고요. 저 하면서도 놀랐어요. 몸에 약간 머슬 메모리가 조금 생기는 그런 느낌. 짐카나 같은 경우는 크게 네 군데에서 하고요. 제일 먼저 제가 주력으로 참가하고 있는 보령의 아주자동차대학교 박상현 교수님의 맥스파워에서 주관하고 있는 맥스파워 짐카나, 그리고 두 번째로 인제에서 레드콘이죠. 레드콘 오토크로스, 그리고 세 번째로 용인에서 하는 넥센 모터 페스티벌의 짐카나가 있고, 그리고 영암에도 있었다고 하는데 그거 내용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있다고만 알고 있어요. 요즘 잘 하는지는 잘 모르겠고 일단 있기는 하다. 저에게 짐카나란 어릴 적 꿈을 이루게 해준 거죠. 남자라면 사실 한 번쯤 자동차 레이서가 되고 싶어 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하잖아요. 근데 이제 맥스파워 짐카나 경기를 나가게 되면은 장학현 선수라고 하면서 이제 선수로서 많이 이렇게 존중해 주시고, 사실 저랑 그 주관하시는 박상현 교수님이랑 나이 차이가 진짜 많이 나거든요. 근데도 이제 항상 이렇게 존중해 주시고 그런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좋고, 올해 5월에 했던 AMF에서 그 21만 명 관중 앞에서 경기를 하고 택시 드라이빙을 하면서 이제 팬들이랑 소통하는 부분이 뭔가 프로 드라이버가 된 느낌이라서 굉장히 꿈을 이루고 있다라고 생각을 듭니다. 직접적인 경험을 해볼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현장에 가서 동승을 해보는 거. 일단 참가하기 전에 동승이나 현장 분위기 같은 거를 보러 가는, 저도 이제 맨 처음에 맥스파워 참가하기 전에 토요일에는 연습 주행 때는 동승을 좀 많이 시켜주시는 분위기라서 가서 구경하고 현장 분위기 보고 한번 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면은 토요일 연습 주행만 참가를 하고, 보통 하루에 코스를 최소 9번 정도는 탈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한 타임당 3번씩 3타임 정도 탈 수 있고, 가서 이제 뭐 주최 측한테 말씀을 하시면은 잘 챙겨주십니다. 초심자도. 네, 한번 느껴보러 왔다, 나중에 나도 참가하고 싶다, 그렇게 하면은 다들 환영합니다. 네, 놀러 오세요.
아, 내 차로 이게 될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거의 코스에 제가 어떤 차들이 들어가는 걸 봤냐면은 뉴카니발, X6M, 포터도 들어가셨었다고 들었고 콜로라도, 이런 어마무시하게 큰 차들도 그냥 들어가서 그냥 즐기기에는 무리가 없다. 사실 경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지만 그냥 들어가서 즐기기에는 무리가 없습니다. 물론 정비는 좀 잘 되어 있어야겠지만 들어가서 즐기는데 차종은 사실 핑계다. 예, 누구랑 뭐 배틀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 차의 한계, 나의 한계를 알아보고 올 수 있는 가장 안전한 곳이라고 생각을 해요. 연습주행 때 엄마 차를 빌려 타고 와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제가 1년 6개월 동안 계속 다니면서 차 견적난 거 본 게 한 두 건밖에 없거든요. 그냥 판금 살짝 하면 되는 정도. 진짜 크게 뭐 나간 게 없었어요. 등속 부러지는 <laughs> 거를 제일 많이 봤어요. 차들끼리의 컨택도 없고, 그리고 뭐 구조물에 컨택 해봐야 고무 라바콘이고 해서 뭐 옆에 옹벽들이 있긴 한데 그것도 뭐 다 플라스틱이고 물 플라스틱이고 해가지고 별로 뭐, 제 차도 oversteer가 나서 주행하다가 리버스가 나가지고 옹벽을 빵 밀었는데 프론트 멀쩡합니다. 예. 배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저희가 있는 샵에서 국내에 구변 가능한 규격으로 배기를 짜서 여기 샵에서 구변까지 다 완료된 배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 스티커, 제가 기획하고 지인이 디자인해준 VQ brass band 트럼펫과 이 트롬본을 불고 있는 아주 힙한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이 오일타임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참가하고 있는 맥스파워 짐카나의 그 livery kit에 포함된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이 윙 같은 경우는 이 차의 차폭이 1800이 조금 넘는데 이 윙 같은 경우는 폭이 1700으로 아주 합법적인 윙이다. 자, 여기 휠 쪽 안쪽을 보면은 브레이크 캘리퍼가 두 개가 있습니다. 하나는 순정 브레이크 캘리퍼이고 하나는 유압사이드용으로 사용하고 있는 캘리퍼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이렇게 제가 참가하고 있는 맥스파워 짐카나의 livery들과 그리고 제가 스폰을 받고 있는 두드림의 스폰 스티커를 이렇게 크게 붙여놓고, 여기 루벡스는 이제 제가 참가하고 있는 맥스파워 짐카나의 후원사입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보면은 제가 몸담고 있는 곳들의 스티커들이 있는데요. 여기 원앤원디의 스티커가 있고 나머지는 뭐 RBMS, 제가 아주 좋아하는 크루원들이 소속되어 있는 RBMS 사랑합니다. 예, 다음 엔진 쪽을 보면은 이 엔진 같은 경우는 VQ35D 전기형 엔진인데, 이 엔진 같은 경우는 고질적으로 이 흡기 용적이 부족한 이슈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지 탱크의 윗판과 아래판 사이에 이렇게 spacer를 넣어서 이렇게 띄워주는 kit이 나와요. 그래서 고 RPM에서 조금 이렇게 그래프가 떨어지는 걸 좀 보정해 줄 수 있는 그런 kit이고, 이 흡기 같은 경우는 long 흡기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흡기 필터가 여기 보면은 흡기 필터가 있어요. 요 앞쪽에, 전판넬 앞쪽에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은 제가 생각하기에 엔진에 들어가는 공기는 좀 차가울수록 이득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앞쪽으로 넣어놨고요. 그리고 제가 참가하는 짐카나의 특성상 주행풍을 많이 못 받기 때문에 더욱더 그런 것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GK테크의 breather tank라는 것을 달아놨습니다. 이때 연식의 냉각 계통에 압력이 들어가는 위치가 조금 냉각에 유리하지 못해서 이 압력을 water pump 앞뒤로 집어넣는 방식으로 바꿔놨습니다. 네오테크의 앤서 제품이 장착되어 있고, 이 bracket은 또 뭐냐면은 여기 안에 보시면은 브레이크 마스터 실린더를 여기 앞쪽에 볼트로 막아놨어요. 급격한 braking을 딱 했을 때 차대 자체가 이렇게 밀리면서 브레이크가 조금 둔하게 먹는 이슈가 있어서, 그래서 브레이크 실린더 자체를 좀 stopping 해주는 역할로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VQ 엔진이 굉장히 열이 많습니다. 굉장히 열이 많아서 그래서 이렇게 본넷에 덕트를 뚫어서 엔진 열을 방출할 수 있게 해놨고, 이거 같은 경우는 밖에 저는 야외 방치를 하기 때문에 비 오면은 이제 엔진룸에 물이 들어가면 조금 아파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물받이를 달아놨고요. 이거는 나중에 추후에 over 휀다를 하면서 작업을 할 예정이고, 집에 휀다가 있습니다. front 휀다 <laughs> 한 세트가 있고, 그리고 여기 front 브레이크를 보시면은 370Z에 쓰이는 아케보노 브레이크 캘리퍼가 들어가 있고요. kit으로 나와 있어서 확장 kit이 나와 있어요. 이게 380mm인가 될 겁니다. 예, 그래서 그냥 브레이크 빵 찍으면은 lock이 걸려요. 큰일 났어요. 예, lock이 걸려가지고 이 Z들이 보면은 베스트 모터링 핫버전에 보면은 오리도 아저씨가 그 370Z로 이제 그 가드레일을 뚫고 나가시는 모습이 보이는데, 그게 Z들이 ABS가 이상하게 먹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저도 요번에 AMF 때 비 왔을 때 브레이크가 안 먹어가지고 플라스틱 옹벽 옆에 한 요 정도에 멈춘 적이 있거든요. 조심하셔야 합니다. 실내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이거는 짭입니다. 예, ZD 게이지가 있고, 그리고 여기 핸들이 NRG의 NRG quick release가 달려있고, 이 quick release 같은 경우는 샤프트에 직결이 되어 있습니다. 보스 hub kit, 그 다음에 quick release, 그 다음에 핸들, 이런 구성이 아니라 그냥 샤프트에 그냥 quick release 이렇게 딱 직결감 있게 하려고 했는데 지금 이게 유격이 생겼어요. 이렇게 위아래 유격이 생겼어요. 볼로 이렇게 잡는 방식의 고질적인 문제인데, 그래서 이제 바꾸려고 부품들을 다 준비해 놨습니다. 핸들만 이제 정품을 구매하면 돼요. 이것도 짭입니다. 이제 짭생활을 청산을 점점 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여기 이 기어봉 순정 기어봉이고요. 유압 사이드 bracket입니다. 여기 퍼스트트랙 샵에서 가공 발주를 내서 custom으로 제작을 했고, 그리고 이 사이드 레버 같은 경우는 갖고 있는 게 있으셔서 제가 이걸로 장착을 하고, 유압 사이드의 장점은 뭐냐면은 이렇게 팍 잡았을 때 딱 이렇게 브레이크 캘리퍼의 이제 패드로 이렇게 딱 잡아주는 장점이 있는데, 그게 뭐가 좋냐면은 순정 사이드 브레이크 같은 경우는 케이블로 이렇게 딱 당긴단 말이죠. 그래서 케이블이 잘 늘어나요. 제가 이제 이런 자동차 정비 업종에 종사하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차를 제가 개인적으로 이렇게 자가 정비할 공간도 없고 시간도 좀 부족해서 바로 그거에 대해서 스트레스를 받기 싫어서 사이드 브레이크를 유압 사이드로 했고요. 여기 도어를 보시면은 이렇게 알루미늄 판으로 LRB 스피드라는 곳에서 나온 그 제품을 사용해서, 이 제품의 장점 같은 경우는 위에 있는 이 유리 몰딩을 순정 거를 이식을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여기 스위치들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이라 이 제품을 사용했고요. 그리고 이런 스트랩 같은 것도 다양한 색상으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핸들을 350파이를 사용하는데 내장재가 여기까지 들어와요. 급격한 핸들 조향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 여기에 자꾸 손을 치더라고요, 제가. 그래가지고 손이 너무 아파가지고 그래서 이거를 사용했고, 그리고 덤으로 경량화의 효과가 있더라고요. 이거를 탈거하면서 순정 내장재 들어오고 이거 들어보니까 이게 훨씬 가볍더라고요. 네. 시트는 지금 이 레카로라고 적혀 있지만 레카로가 아닌, 예, 죄송합니다. 레카로가 아닌 친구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이게 짐카나 주행을 할 때 순정 시트로 제가 운전을 해보니까 이 몸을 고정하는 거에 많은 신경이 쓰여서 제대로 집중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 버킷 시트를 장착하고 벨트도 4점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350Z가 레일이 있는 제품을 사용해도 버킷 레일을 장착하면은 이게 시트고가 좀 높아지더라고요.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그 브리드에서 나오는 low profile 레일을 제가 써봤는데 그것도 되게 높아가지고 헬멧을 쓰면은 위에가 공간 그냥 위에가 닿더라고요. 제가 앉은 키가 조금 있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그래서 지금 이거 보면 레일이 없습니다. 그냥 제 몸에만 맞춰져 있는 상태라서 샵 사장님이 체형이 비슷해서 제 차를 좀 탐내고 계십니다. 예. 맥스파워에서 중간 클래스에 있지만 제일 높은 클래스로 올라가려고 이것저것 많이 시도하고 있고, 더 잘 타고 더 빠르고 더 멋있는 드라이버가 되기 위해서 한전 한전 성장해야겠다라는 목표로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외판이 조금 지저분한데 외판에 투자할 돈으로 아까 세팅 내역 같은 것들을 다 말씀드렸다시피 내실에 투자를 하자라는 생각으로 만든 차니까요. 그리고 나름 개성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더 개성 있는 모습을 위해서 조금 wrapping도 할까 생각을 하고 있는데, 나중에 스폰서들이 많이 생기게 되면은 좀 포뮬러 D나 이런 프로 드라이버들처럼 이렇게 깔끔하게 wrapping을 해서 차를 타고 싶네요. 지금까지 두드림 스폰 드라이버, 짐카나 드라이버 장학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